위치와 속도에 관련된 문항들을 다뤄볼게요. 어, 일단은 뭐부터 할 거냐면요. 위치에 대한 이해부터 해볼게요. 어, 위치라는 것은 사실 이 부분은 여러분이 미분할 때 다 돼 있었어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 어, t초 후에 수직선상에서, 수직선상에서 어디 있는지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위치가 어떻게 주어져 있냐면 이티로 주어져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수직선이 있으면요. 영에서 t가 영일 때 위치 영에 있는 거고요. t가 일일 때 위치 이에 있고요. t가 이일 때 위치 사에 있고요. t가 삼일 때 위치 육에, t가 사일 때 위치 팔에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t는 시간이고요. t에다 이걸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이 값을 위치라고 불러요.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걸 설명하는 거고요. 그리고 미분법에서 여러분이 뭘 배웠냐면 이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나와, 그리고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가 나와라는 걸 여러분이 배웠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저게 속도의 정의, 가속도의 정의가 되죠. 어, 얘를 미분하면 이가 되거든요. 이게 뭐냐면 속도가 일정하다는 거예요. 얘는 일 초에 이씩 이렇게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잖아요. 에, 속도가 이가 되는 거고, 얘를 한 번 더 미분하면 영이 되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속도가 일정하다, 가속도가 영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밑에 있는 점을 생각해 볼게요. 이 점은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 영일 때 위치 영에 있고요. 일일 때 위치 일에 있고요. 이일 때 위치 사에 있고요. 삼일 때 위치 구에 있거든요. 얘는 대충 봐도 어때요? 오른쪽으로 가긴 가는데 가면 갈수록 빨라지죠. 처음에 일 초 동안은 이만큼, 그 다음 일 초는 이만큼, 그 다음 일 초는 이만큼을 움직이니까요. 가면 갈수록 빨라지는 걸 관찰할 수 있죠. 여기 t제곱인데 t제곱을 미분하면 이티가 되는 거고요. 얘가 바로 속도가 되고요. 얘를 미분한 이를 가속도라고 부르자는 거예요. 속도가 점점 빨라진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사실 이런 내용은 여러분이 미분법에서 잘 다뤘어야 되는 내용이에요. 그럼 여기서 하고 싶은 내용은 뭐냐? 이건데요. 어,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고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니까 반대로 가속도를 적분하면 속도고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되는 거 아니냐는 거예요. 저때 적분은 부정적분을 얘기하는 거고요. 미분을 거꾸로 가는 거니까. 어, 그래서 그렇게 돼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어, 사실 이 단원의 문제는 시간에 따른 속도 그래프를 잘 그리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차원에서도 문제를 풀어보고, 어, 이 차원에서 가속도를 적분하면 속도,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된다. 이 차원에서도 문제를 풀어볼게요. 여러분은 양쪽 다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문제를 볼게요.
물리 문제 같은 걸 가져왔는데 제가 물리도 좀 하거든요. 어, 이 문제를 보시면요. 사십오 미터의 높이에서 자유낙하 시켰다. 이 문제를 풀어볼게요. 어떤 물건이 있는데 걔를 사십오 미터 높이에서 가, 가만히 놨대요. 자유낙하. 가, 자유낙하 시켰다는 건 그 자리에서 그냥 가만히 놨다는 거예요. 그럼 바닥으로 떨어지겠죠. 여러분 성적처럼 바닥으로 떨어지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움직이냐면 물리하는 사람들이 뭐를 알아냈냐면 물건이 이렇게 떨어지면 어, 가속도가 항상 십이 되더래요. 아래쪽 방향으로 가속도가 십이 되더래요. 우리 사는데 이 지표면에서는 가속도가 항상 저렇더라 라는 거를 물리하는 사람들이 알아냈고요. 걔네들이 어떻게 알았냐면 어, 뭐 그 정도밖에 할 수 없는데 그 정도는 할 수 있더라고요. 물리하는 애들도 그 정도는 할 수 있어요. 뭐 어쨌든 간에 이거 주어졌다고 치고요. 수학 문제로 치면 주어지겠죠. 그러면은 어, 일반적인 풀이 시간에 따른 속도의 그래프를 그리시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가속도가 십이거든요. 얘가 바로 속도의 기울기예요. 속도를 미분한 게 가속도니까. 그러면은 속도가 이렇게 증가하는데 얘가 기울기가 지금 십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속도 아래쪽의 면적, 이 면적이 바로 이동 거리가 되는데 얘는 그러면은 이 아래쪽의 면적이 얼마가 될 때까지, 사십오가 될 때까지가 어, 생기겠죠. 그 위로, 그 위로는 속도가 나타나질 않겠죠. 점점 빨라지다가 사십오 미터를 떨어지는 순간 이제 바닥에 튕기게 되는 거죠. 맞죠? 그럼 여기를 뭐 t라고 하면요. 기울기가 십이니까 여기가 십 티가 되고요. 그럼 얘가 어, 오 티 제곱인데 그럼 얘가 지금 사십오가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얼마? t가 삼이다. 뭐 이런 식으로 삼 초 후에 땅바닥에 떨어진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게 이제 지금까지 풀던 방식이거든요. 시간에 따른 속도 그래프를 그려서 풀던 방식이에요. 이거를 완전히 적분을 이용해서 풀어볼게요. 부정적분을 이용해서 수식으로 풀어볼게요. 자, 가속도는요. 지금 어, 여기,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위쪽 방향을 플러스로 할게요. 가속도는 그럼 마이너스 십이에요. 이건 일정한 거죠. 맞죠? 얘는 일정하고요. 그럼 얘를 적분하면은 속도가 되는 거예요. 속도는요, 처음에 영이거든요. 얘를 적분한 거니까 마이너스 십 티 더하기 영이 되는 거죠. C가 있어야 되는데 C가 영인 거고요. 속도를 적분한 게 바로 위치예요. 그럼 위치는 어떻게 되냐? 이쪽을 플러스라고 하면요. 여기를 영, 이걸 플러스라고 하면요. 얘는 적분한 거예요. 마이너스 오 티 제곱 더하기 C인데 처음에 위치가 사십오니까 얘를 이렇게 결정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게 뭐냐면 얘가 언제 땅에 떨어지냐가 궁금하다고 할 때 얘가 영이 되는 시점이 궁금하니까 t가 삼일 때 바닥에 떨어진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아까 그 풀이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어, 완전히 식으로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물론 이 문제는 시간에 따른 속도 그래프를 그리는 게 좋아요. 그게 더 본질적으로 이해를 돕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 그게 좋은 풀이긴 하지만 요것도 요렇게도 풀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삼십 미터 per sec로 위쪽, 어, 수직 방향으로 위로 던졌어요. 바닥에서 이렇게 위로 이렇게 공을 던지면요. 어, 올라가다가 떨어지겠죠. 어, 그럼 어떻게 되냐면요. 시간에 따른 속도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시간에 따른 속도 그래프로 생각해보면 처음에 삼십으로 이렇게 던졌는데 이렇게 속도가 줄어들어요. 속도가 영이 됐다가 계속 줄어들죠. 이 기울기는 마이너스 십이에요. 그거는, 어, 지표면에서는 항상 가속도가 이렇기 때문에 뭐 문제로는 주어지겠죠, 이런 게. 그러면 요 넓이만큼 위로 올라가는 거고요. 얘가 지금 속도의 그래프예요. 요 넓이만큼 위로 올라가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밑으로 떨어지는 거죠. 바닥에서 던졌으면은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게 요 넓이랑 요 넓이가 똑같을 때까지 떨어지겠죠, 맞죠? 그럼 여기가 삼이니까 얘는 육 초 만에 떨어진다. 그 다음에 최고 높이는 여기 넓이가 돼서 사십오까지 올라간다. 그러니까 요 시간에 따른 속도 그래프를 해석해 보시면 수직 방향으로 삼십 미터 per sec로 던지면 그럼 얘는 사십오 미터를 올라가고 삼 초 동안 사십오 미터 올라가고 다시 떨어져서 바닥에 떨어지는데 육 초가 걸린다. 이런 걸 해석할 수 있죠. 어, 이거를 시간에 따른 위치의 함수를 구해서 풀어볼게요. 자, 가속도부터요. 가속도는 마이너스 십이에요. 이거랑 똑같이 지표면을 영을 영으로 위쪽 방향을 플러스로 위치를 잡으면요. 가속도는 마이너스 십이고요. 속도는 그러면 얘를 적분한 게 돼서 마이너스 십 티 더하기 씨인데 처음에 속도가 위쪽으로 삼십이니까 속도는 이렇게 되겠네요. 됐지요? 그 다음에 얘를 적분하면 이제 위치가 나오는 거예요. 보통 높이를 쓸 때는 h로 많이 쓰는데 마이너스 오 티 제곱 더하기 삼십 티 더하기 c가 되는데 처음에 위치가 영이니까 여기가 영이 되겠죠? 여기가 영이 돼서 요게 바로 내가 원하는 위치가 되는 거고요. 요거 그냥 그래프로 그려볼까요? 시간에 따른 위치의 그래프는 영하고 육을 근으로 가지고 이런 이차함수가 되잖아요. 당연히 삼에서 최고 높이를 가지고 삼 집어넣으면 아까 사십오였나? 어, 사십오가 나오겠죠. 맞죠? 이런 걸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속도를 적분하면 속도다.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다. 얘를 이용해서 문제의 답을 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 더 풀어볼게요. 육십 미터 높이에서 이십 미터 per sec로 위로 던져져 있대요. 어, 오히려 식으로 푸는 게 좀 달콤하게 느껴지죠. 식이 사실은 더 편한 경우도 있는데 뭐 가속도가 마이너스 십이야. 속도는 마이너스 십 티 더하기 처음에 이십 미터 per sec 이렇게 돼. 그럼 위치는 마이너스 오 티 제곱 더하기 이십 티 더하기 육십이야. 뭐 이렇게 해서 위치가 영이 될 때가 땅바닥에 떨어질 때일 거고 뭐 그때의 속도 뭐 이런 거 얘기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도 문제를 풀 수 있고, 시간에 따른 속도의 그래프를 생각해 보면 처음에 이십이었는데 이렇게 줄어 어, 이 초의 최고 지점의 높이를 찍고 그 다음에 이렇게 했을 때 이 넓이만큼 올라갔다가 이 넓이만큼 떨어지는 건데, 그러면은 B에서 A를 뺀 게 얘가 육십이 돼야 돼. 그래야지 이제 육십을 더 떨어지는 거니까요. 뭐 이런 식으로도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예요. 양쪽 다 풀이를 맞춰 보시고요. 단원에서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건 사실은 부정적분을 이용해서 식을 세우는 건데 이쪽 풀이죠. 실제로 이 문제는 이게 훨씬 중요해요. 시간에 따른 속도 그래프를 그려서 움직임을 해석할 수 있는 게 훨씬 더 중요한 풀이니까 이쪽을 더 잘할 수 있게 연습해 주시고요. 이것도 해두면 편하긴 하니까 익혀주시면 좋겠죠. 맞죠?